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윤씨알학교 교장 양윤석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논어 위정편에 나오는 공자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정편 십사 쪽에 공자님의 말씀이 나오네요. 자왈. 그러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주의불비하고 소인은 비부준이라, 뭐 이런 말입니다. 군자는 주의불비하며 소인은 비불주니라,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군자라는 말은 이제 제 양윤씨알학교 강의를 계속 들어오신 분이라면 다 알겠죠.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군자는 이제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처음에 처음에는 뭐 왕이나 뭐 왕족, 왕의 친족, 그러니까 귀족, 특정 정치인, 뭐 지금은 뭐, 뭐, 뭐 어떤 대통령, 뭐 이렇게 말, 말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처음에는 군자라는, 이 군장이라는 말은 왕이나 왕족, 귀족, 뭐 특정 정치인, 지금 말하면 대통령을 말한다. 그런데 이게 이제 공자 와서는 어, 정치적, 문화적, 도덕적 조화인, 한마디로 말해서 전인적 인간을 칭하는 걸로 바뀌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공자에 와서는 정치적, 문화적, 도덕적 조화인이라고 하는 거죠. 한마디로 전인적 인간이라는 게 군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정치적, 문화적, 도덕적 조화인인 군자는, 즉 전인적 인간인 군자는 주의불비한다라는 거예요. 주의불비. 여기서 이제 주라는 거는 뭐냐면 보편을 얘기해요. 보, 보, 보편.
두루 사랑한다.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치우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두루 사랑하고 and 두루 사랑하고 편중되지 않는다, 편당되지 않는다는 거죠. 비라는 건 뭐냐면은 이게 이제 에, 치우칠 편 무리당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한 무리, 무리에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리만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무리, 내 편만 사랑하지 않고 두루 사랑한다는 거예요. 누가요? 이 군자라는 사람이. 정치적, 도덕적, 문화적 조화인, 즉 전인적 인간을 지체하는 군자라는 사람은. 근데 이거에 대비해서 이제 소인, 소인이라는 사람, 이 소인이라는 사람은 비, 즉 편당되고 그 어떤 무리만을 자기 편만 사랑하고 무리만, 내 편, 내 편만, 쉽게 말하면 내 편만 사랑하고 두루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보편이 뭐 이렇게 써도 돼요. 보편, 보편이 아니라는 거예요. 두루 사랑하지 않는다는 게 소인. 그러니까 군자와 소인은 항상, 이 공자는 군자와 소인을 항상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군자. 뭐 dualism이라 그런다면은 군자는 이제는 뭐 좋은 것이죠. 그 나, 어, 소인은 뭐 이블, 나쁜 것이다. 기독교식으로 얘기하면 이건 이제 뭐 하늘의 일이고 헤븐의 일이고 이거 earth 땅이다, the earth 뭐 이렇게 할까요? 땅이다, 땅의 일이다, 땅지다, 하늘천이다, 뭐 이렇게 할까요? 항상 이렇게 에, 에, 비교해서 얘기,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 얘기는 주의불비, 군자라는 사람은 주의불비하고 두루 사랑하고 편당되지 않으며 자기 편만 사랑하지 않으며 특정한 무리만 사랑하지 않으며 어, 소인이라는 사람은 음, 자기 편만 사랑하고 특정한 무리만 사랑하고 두루 사랑하지 않는다. 아, 이런 얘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